안녕하세요, 마마동구입니다. 또 일주일 또 흘렀습니다. 일주일 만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자, 오늘은 시월 저 여기가 요, 요 부스가 요게 흡연 부스예요. 또 담배 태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 예전에는 담배들을 굉장히 많이 타요. 요즘은 끊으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딱 당구장에서 담배 피시는 분들 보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담배를 태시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저도 담배를 아직도 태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흡연 부스. 요즘에 이제 실내에서 금연이기 때문에 실내 스포츠 흡연 부스가 있어야 됩니다. 흡연 부스 앞에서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자, 오늘 날짜는 저기 달력 있죠? 날짜는 시월 이십일 일요일. 야, 시월 달도 이제 거의 뭐 후반부에 접어들었는데요. 아, 요즘 이제 환절기 감기 때문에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건강들 유의하시고. 자, 오늘은 제가 오늘 컨셉은 여러분들에게 아, 디테일하게 이렇게 모으는 방법보다도, 어, 테이블을 이용해서 좀 넓게 이용해서 끌, 공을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렇게 오늘 레슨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렛츠! 근데 제 복장이 요즘에 항상, 아, 복장이 제가 옷이 별로 없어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하시고, 복장이 뭐 추리닝이라도 여러분들이 이 공 레슨 하는 거에 집중해 주시고, 뭐 외모 평가나 무슨 뭐 복장 평가나 이런 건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슬리퍼도 실내에서 슬리퍼 신고 있는데 뭐 이해하시고, 자, Let's go 출발하겠습니다. 렛츠! 오늘은 어느 쪽으로 갈까요? Let's go! 오른쪽 가겠습니다. 디테일하게 공을 모으는 게 아니라 공을, 공이, 자, 공들은 우리가 이 테이블이 사각형의 테이블을 두 개를 붙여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잘라서 정사각형, 정사각형. 자, 그러면 디테일하게 공을 모아서 치면 좋지만 공이 항상 모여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벌어져 있잖아요. 벌어져 있기 때문에 공을 처음에 공략을 하실 때 두 공이 본인 수구하고 이렇게 버-, 이, 이렇게 갈라져 있으면 그 공을 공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 공을 다음에 내가 공략을 하기 위해서는 두 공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서주시면 조-, 좋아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서주면 좋아요. 두 공을 아래쪽으로 만들면 좋아요. 얘가 올라갔으면 위쪽에서 두 공, 위쪽에서 바라보고 두 공, 이렇게 섰고, 뭐 밑에 쪽으로 섰고 두 공. 이래야 테이블을 이용해서 one 쿠션, two 쿠션 이렇게 치지만, 본인 수구가 이렇게 중앙에 서버리면 이럴 때부터 지금부터는 이제 어렵다는 거죠. 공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렇게 서도 마찬가지 어렵기 때문에 이 공을 좀 폭 넓게 생각해서 공략을 하실 때, 내가 공을 하나 먼저 치실 때에는 두 공을 밑에 쪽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밑에 쪽으로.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 만약에 이 공을 끌어치기를 한다. 이 공을 끌어치기를 한다. 그러면 이 공을 이 뒤쪽에 맞게 하면 안 되고 위쪽에서 맞고 이 공이 이렇게 내려와서 밑으로 두 공을 본인 수구가 바라보게 해주면 좋겠죠. 때리고 두 공이 밑에 쪽에 이렇게 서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서주면 좋아요. 자, 보세요. 다음 공. 코너 쪽으로 들어가는 거, 원 포인트, 투 포인트 밑으로 두 공이 내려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공을 만들지 못하면 이적구의 근처에만 갖다 놓는 거예요. 치고 나서 이걸 직접 치고, 치면 이적구 근처에만 갖다 놓고 이 공을 공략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주고, 그렇지 않고 공이 벌어져 있으면, 공이 벌어져 있다면 공을 위쪽에서 이 공을 치고 본인 수구가 위에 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위쪽에 이렇게, 이렇게, 아, 지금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아, 두 공이 이제 바라봤네요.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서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로 물론 쳐, 쳐도 되지만 투 포인트 밑에 공이 이런 식으로 서주면 칠 수 있지만 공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좀 어렵다는 거죠, 공략하기가. 요거는 공타가 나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공을 공략하실 때는 항상 두 공을 밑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밑으로 공략. 얇게 치고 나가고 공략하실 때 이렇게 치시면 안 된다는 거야. 이렇게 치시면. 그럼 공이 이렇게 벌어져 있죠. 중앙에 안 서 있고 본인 수구가 밖으로 빠져 있으면 공략하기 쉽겠죠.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이 공을 얇게 치시면 안 되겠죠. 두껍게 쳐서 위쪽에서 그냥 딱 맞고 내려가게끔, 두 공을 내려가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럼 두 공을 위에서 바라보고 공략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자, 이런 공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제 생각나는 대로 바로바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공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형태에 섰어요. 이런 식으로. 자, 슬로우로 치는 것도 좋지만 두 공을 밑으로 내려서, 그러면 이 공을 좀 세게 치고 뒤통수를 쳐서 본인 수구가 위에서 두 공을 바라보게 해주면 좋죠. 자, 보세요. 그럼 일 적구를 두툼하게 치면서 이 적구를 뒤통수를 쳐서 이렇게 뒤통수를 쳐서 두 공을 바라, 위에서 바라보면서 공략을 해야 다음 공을 이렇게 치기가 좋습니다. 얘는 내리고 얘는 두껍게 쳐서 내리고 뒤통수 보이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뒤통수를 쳐서 이쪽으로 내려줘야 되는데 얘만 내려오고 얘는 이쪽에 서 있고 본인 수가 중앙에 서 있으면 이, 이 다음부터는 어렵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제가 같은 배치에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섰어요. 자, 슬로우로 쳐도 되지만 슬로우로 좀 애매한 각, 여기에서 슬로우로 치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섰을 때 슬로우로 치면 되긴 돼요. 하지만 요걸 좀 세게 치시는 분들은 지금같이 요걸 세게 치고 요쪽 면을 맞고 나오면 공이 벌어지니까 좀 세게 치시고 요 뒤통수를 노려서 두 공을 밑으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요렇게만 맞아도 돼요. 요렇게 뒤통수만 맞아주면 돼요. 그래야 두 공을 위에서 바라보고 치는데, 위에서 바라보고 칠 때는 쿠션들이 있고 직접 못 치면 쿠션들을 이용해서 쳐, 치면 되거든요. 제가 오늘의 레슨 포인트는 뭐냐면, 얘를 치더라도 얘를 만약에 끌면 뒤통수를 때리지 않고 뒤쪽이나 이쪽 부분을 때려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에서 끌었어. 요렇게 해서 위쪽에서 바라보고 요렇게 하면 여기에서 모을 수 있는 찬스가 또 생기는데, 여기에서 면만 따고 본인 수구가 내려와 버리면, 자, 하나 둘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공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공을 치실 때는 항상 생각을 하시면서 일 적구, 일 적구하고 이 적구를 위에서 바라보고 공략, 이쪽 편이면 이쪽에서 바라보고 공략할 수 있게 그렇게 배치를 만들어 놓는 게 좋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이 공을 끌거나, 끌면은 이 공은 힘 조절해서 이쪽으로 내려올 거고, 그렇다면 이 공이 맞았을 때 이 공을 뒤통수를 쳐줘서 두 공을 밑으로 내려줘야 되겠죠. 본인 수구 그럼 위쪽에 있겠죠. 자, 이렇게 쳐서 두 공을 밑에서 이렇게 바라보게 위에서 굉장히 그 중요합니다. 이건 누구나 칠 수 있는 공이니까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이렇게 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맞히고 나서 공이 이렇게 이 공을 내려주지 못하고, 하지만 여기서 아, 여기 레일 쪽에 가까이 있으니까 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치는 것보다 얘가 뒤통수를 이렇게 때려주는 게 낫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다시. 자, 요렇게 섰어요. 요렇게 섰으면, 자, 완쿠션, 완쿠션을 칠 때, 자, 완쿠션을 요렇게 치실 거 아니야. 직접 치시거나. 그러면 여기에서도 공을 얘가 내려오는 각이 이쪽 방향으로 내려오니까 여기에서 요 뒤통수를 요렇게 쳐주셔야 돼요. 그리고 위쪽으로 방향으로 잡아줘요. 이거는 쿠션, 투 쿠션 밑에기 때문에 이적구에 올 때 슬로우로만 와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일적구만 임팩트만 주고 내려주고, 자, 요렇게 땡, 때려만 주면 두 공을 요렇게 바라보게 되는 거죠. 자, 투 쿠션 내리고, 얘 내리고 뒤통수를 치는 거를, 자, 요렇게 뒤통수를 쳐서 요 공을 요렇게 내려주셔야 돼요. 그럼 레일 쪽에 붙어 있어서 두 공이 붙어 있을 때도 괜찮고, 뭐 이렇게 내려와도 상관없어요. 위쪽에서 바라보면 되는데, 얘가 투쿠션을 어설프게 맞고 비껴치기로 맞고 막 이런 식으로 벌어졌다. 그럼 이때부터는 공이 공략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은 공타 나올 확률이 많으니까 디테일하게 고, 그거까지 좀 생각을 해서 두 공을 아래쪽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 레일 쪽에서 원 쿠션, 투 쿠션 사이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여기에서는 굳이 그렇게 치실 필요는 없고 이적구에만 갖다 붙이면 되겠죠. 원 쿠션 치면서 붙여놓고 끄는 작업하는 거리만 만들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끌어서 이렇게 모으시면 되는 거죠. 치고 그냥 밑에 쪽으로 공략을 그냥 이렇게 슬로우로 해버리면 이렇게 벌어져 버려요. 얘가 올라와 주면 괜찮은데 이렇게 벌어지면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는 어떻게 쳐야 되냐? 좀 세게 쳐야 된다는 거죠. 저 세게 쳐서 이적구 쪽으로 내려올 수 있게. 얘는 어차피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이거를 좀 세게 쳐서 얘가 내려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럼 과감하게 세게 하나, 둘, 과감하게 세게 공략을 해서 맞고 내려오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내려오게. 그럼 위에서 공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 완쿠션 쳐도 되고 투쿠션 쳐도 되고 요로 완쿠션 치고 직접 쳐도 되고 그렇게 바라보는 어, 샷을 구사를 해야 되고, 자, 안 모아지는 공이기 때문에 이 공은 엇각에 걸렸, 걸렸고 안 모아지는 공이기 때문에 세게 치고 내려주고, 이게 짝짝이 맞는 공이니까 세게 치고 옆통수를 옆에를 옆에를 이용해 줘야 된다는 거죠. 옆에, 옆부분. 그래야 공이 얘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얘는 내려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치실 때 또 너무 세게 치시면 아까처럼 이적구를 얇게 각을 만들고, 두껍게 치면 짝짝이 맞으니까 얇게 치면서 얘를 세게 치면 얘가 올라가서 도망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조금 두껍게 치면 되는데 도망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쟤는 내려오는데 얘는 도망간다. 지금처럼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 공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이거를 내가 욕심을 내서 모으고 싶다 그러면 의식, 생각을 하셔서 의식적으로 아, 요걸 이 두껍게 안 치고 요쪽 옆면을 노려야 되겠다. 이렇게 근접해 있으면 컨트롤하기 좋죠. 그럼 세게 치고 짝짝이지만 얇게 치면서 요쪽 옆면을 노리면 이렇게 쳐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옆부분. 그러면 아래쪽 바라보고 두 공을 공략하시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one 쿠션 회전 다 주고 쓰리 팁 슬로우. 자, 이제는 공을 two 포인트 밑에 공들이 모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컨트롤 하시면 되겠죠. 자, 이건 슬로우 붙여놓고 이적구 슬로우로 오게. 자, 이적구 컨트롤 할 거니까 슬로우로 붙여놓고 끌 수 있는 거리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쪽에서 끄시면 요것도 내려가니까 또 다음 공이 두 공이 그럼 밑에 쪽을 바라보고 두 공을 또 만드는 거예요. 치면서 본인 수구가 밑에 쪽을 치니까 두 공이 또 밑으로 쓰겠죠. 하나, 둘. 자, 두 공이 아래쪽으로 섰기 때문에 이제 공략하는 방법 다양해졌단 말이죠. 그 여기서는 one 쿠션 쳐도 되고, 여기서 two 쿠션 쳐도 되고, 한번 two 쿠션을 한번 쳐볼까요? 그럼 여기서 회전을 좀 빼야 되네요. 빼고 two 쿠션 이렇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자, 그럼 얇게 이렇게 공략하시면 됩니다. 자, 마무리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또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중간에 이렇게 뛰, 강의실 뛰쳐나가, 아, 영상 <laughs> 보시면서 뛰쳐나가고 이런 일은 없으시고, 또 이렇게 또 영상만 보시고 이렇게 또 가시는 분 계신데, 마지막에 제가 엔딩 멘트를 이렇게 해놓은 거에서도 도움이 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참, 좀 얼른 시, 시간이 뭐 한 이 분? 일 분 삼십 초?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것도 중요하니까 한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 위쪽에서 두 공을 바라보고 공략해야 어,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용 가치가 높다는 거죠. 그래서 공이 두 공이 본인 수구가 중앙에 걸쳐 있으면 공략하기 쉽지 않고 근, 근방에 있으면 괜찮지만 이렇게 벌어져 있을 때는 본인 수구가 일, 이 적구를 밑으로 어, 바라보면서 위에 서 있어야 공략하기가 쉽기 때문에 요런 분, 요런 부분들에 좀 신경을 쓰시면 어, 공략하는데 좀 벌어져 있는 것보다도 아, 중간에 본인 수구가 있는 것보다도 위쪽에서 두 공을 바라보는 어, 그런 공략법을 사용하시면 어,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좀 폭 넓게 보시고 그래도 하나하나 치더라도 좀 신경을 써서 위쪽에서 공략하는 법 요거 까먹지 마시고 어, 당구장에서 그렇게 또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아마 한 수지가 아, 백오십을 치신다면 요거 하나만 생각하고 치신다고 해더라도 한 백육십, 백칠십 요 정도까지는 치지 않을까. 저 하나 제가 영상을 그동안에 굉장히 많이 올렸는데요. 요거 다 보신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그래도 사구 뭐 즐기시면 잠깐 잠깐 시간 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니까 요거 영상들 한번 보시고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 사구 생활 즐기, 당구 생활 즐기는데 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즐거운 당구 생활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또 좋은 컨셉으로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마마동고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주일 해피 해피한 일주일 보내세요. 바이바이.